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오십 장에는 두 명의 죽음과 매장지에 대해 기록합니다. 바로 야곱과 요셉입니다. 첫 번째로 야곱은 죽은 뒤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됩니다. 이곳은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위해 사들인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갈 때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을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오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반면 요셉은 죽은 후 애굽 땅에 묻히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명하신 땅에 묻힐 것이며 그때 야곱의 자손들은 한 민족이 되어 그 땅으로 나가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마지막 장은 족장들의 역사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요셉에게 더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야곱과 요셉에게 하신 약속의 절반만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애굽 땅에 묻힌 요셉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이라는 한 부족을 넘어 한 민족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루실 약속, 아브라함부터 요셉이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광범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열어져 갑니다. 창세기 오십 장이 이루어진 약속과 하나님께서 이루실 약속을 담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날들 가운데 우리를 위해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우리를 위해 이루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평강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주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들을 바라봅니다. 받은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를 위해 이루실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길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